발생률 1위이며 소변이 잘 나오는데 소변을 잘 보는데 왜 무조건 시행하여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쏘팔메토를 먹어도 되나요? 가장 논란이 많은 토마토, 오메가3의 경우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저는 분당서울대병원 비뇨의학과 김정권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환자분들이 많이 혼동하시는 전립선 비대증과 전립선암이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전립선 건강을 위한 적절한 식이요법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립선은 방광 아래의 작은 생식기관이며 전립선 요도를 감싸고 있습니다. 양성 전립선 조직이 비대해지면 전립선 요도가 좁아지게 되고 소변 배출이 어려워져 방광 근육의 피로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방광벽의 비후 및 구조적 변형, 즉 방광 육주화가 진행되며 배뇨장애가 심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는 달리 전립선암은 새로운 신생물이 전립선 내에 생성되는 것이며 전립선 비대증과는 완전히 다른 병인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외래에서 환자분들이 소변이 잘 나오는데 왜 전립선암인가요? 또는 소변을 잘 보는데 왜 제가 전립선암이죠? 라는 질문을 자주 하시는데, 결론을 말씀드리면 대부분의 경우 전립선암은 증상이 없고 매우 진행한 이후에 진단되는 경우에만 전립선암으로 인한 배뇨 증상이 있습니다. 소변이 잘 안 나오는 경우는 대부분 전립선 비대증이 심한 경우 발생하게 되는 것이지 이를 전립선암의 증상이라고 간주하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전립선암은 미국의 경우 이미 남성암 중 발생률 1위이며 한국도 4위를 차지하고 있고 그 숫자가 점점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미국 암학회 지침에 따르면 50세 이상에서 매년 직장 수지검사 및 PSA를 측정하도록 권고하고 있고 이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전립선암은 가족력이 강한 암인데 가족력이 있을 경우에는 40세부터 매년 검사하여야 합니다. 혈청 전립선 특이항원, 즉 PSA는 전립선암 진단의 가장 중요한 종양 표지자로서 전립선암의 경우에 상승하게 되므로 혈청 PSA가 높을수록 전립선암의 가능성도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림은 분당서울대병원에서 2003년부터 2018년까지 조직검사를 시행한 환자를 대상으로 PSA 수치에 따른 진단율을 비교한 것인데, 다음과 같이 수치가 증가할수록 전립선암의 확률도 높아지게 됩니다. 다만 2.5에서 10의 구간, 즉 회색지대라고 하는 아주 높지는 않지만 의심이 되는 구간에서는 3명 중 2명의 환자는 암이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에서 침습적인 조직검사를 무조건 시행하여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의사는 항상 고민을 하게 됩니다. 전립선 조직검사는 그림과 같이 직장을 경유한 초음파 침생검을 통해서 시행이 되는데, 통증, 출혈, 감염 등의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고 그림처럼 전립선암을 피해서 조직검사가 시행되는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전립선암이 초음파나 심지어 육안으로도 잘 구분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고자 최근에는 다중 파라메터 MRI라는 새로운 MRI가 도입되어 진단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좌측에서 보듯이 같은 부위에서 여러 다른 파라미터를 이용한 영상을 얻게 되며 이들을 종합하여 암과 정상 여부를 판단하기 때문에 전립선암 진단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되고 있습니다. MRI에서 획득한 영상을 실제 초음파 조직검사 시에 병합하게 되며 의심되는 부위에서 더 많은 조직을 확보하게 됨으로써 진단율을 높이고 오진율을 낮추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더 중요한 점은 MRI에서 의심되는 병변이 관찰되지 않을 경우에는 안심하고 침습적인 조직검사를 생략할 수 있으며 주기적인 PSA만을 추적하여도 되는 큰 장점이 있는 것입니다. 분당서울대병원에서 이러한 다중 파라메터 MRI를 이용하여 조직검사를 시행한 환자들의 암 진단율을 보았을 때 PI-RADS 점수 5점, 즉 MRI에서 강력히 의심되는 병변의 경우 90%에서 실제 암으로 진단되었으며 PI-RADS 점수 2점 이하, 즉 의심병변이 관찰되지 않았던 경우는 10% 미만에서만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암이 진단되었습니다. 이러한 MRI는 적극적 관찰을 하는 전립선 암 환자 등 주기적인 조직검사가 꼭 필요한 환자군에서도 조직검사를 대체할 수 있는 비침습적인 검사법으로 잘 활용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PSA의 대중화 및 조기검진으로 인하여 대부분은 전립선암으로 진단되더라도 초기암, 즉 수술이 가능한 상태로 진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과거 개복수술을 주로 시행하던 때에는 골반강 깊숙이 있고 혈관 다발이 풍부한 전립선의 특징 때문에 출혈이 굉장히 심하였고 이로 인해 정밀한 수술이 쉽지 않아 신경다발을 보존하기 어려워 요실금이나 발기부전이라는 매우 심각한 2대 합병증들이 빈발하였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10년간 로봇 수술의 급격한 발전으로 이러한 합병증은 매우 감소되었습니다. 로봇 수술은 그림과 같이 콘솔이라고 부르는 원격 조종 시스템을 통해 복강경 기반 로봇 팔을 거의 술자의 실제 손과 같이 활용할 수 있으며 확대된 시야를 통해 매우 정밀한 수술을 할 수 있게 하는 시스템입니다. 이를 통해 출혈량도 많지 않고 정밀하게 신경다발을 보존하게 되면서 환자의 회복도 빠르고 그리고 요실금이나 발기부전의 빈도도 크게 준 것입니다. 비뇨의학과에서는 이런 전립선암뿐 아니라 신장암, 방광암 등 다른 암종들에서도 이러한 로봇 수술을 활발히 활용하고 있고 이를 통해서 여러 수술 관련 합병증을 줄이고 그리고 암 관련 지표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최근 저희 분당서울대병원 비뇨의학과는 단일기관으로는 국내 세 번째로 로봇 수술 7,000례를 달성하였습니다. 결국 전립선암은 최근의 진단 및 치료 기술의 발달로 진단이 되더라도 치료 후 큰 후유증 없이 일상으로 회복할 수 있는 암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를 위해서는 적절한 시기부터 주기적으로 PSA 검사를 시행하는 것이 꼭 필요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전립선 건강을 위한 식이요법 관련 내용입니다. 외래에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묻는 질문 중 하나가 쏘팔메토를 먹어도 되나요? 입니다.
쏘팔메토는 야자수 열매 추출물이며 사실 의약품이 아닌 건강보조식품으로 설명드리고 있고, 인체를 대상으로 한 대규모의 객관적인 연구 결과가 없기 때문에 권장하지는 않으나 영양제처럼 드셔도 됩니다 라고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분명 증상의 호전이 있다는 환자분들이 있기에 이에 대한 적절한 연구 및 근거의 확보를 위해서 대한비뇨의학회에서도 통합의학연구회라는 소학회를 새로이 발족하여 이러한 분야에서의 연구를 시행하고 있고, 국민의 건강 증진을 위한 적절한 보완대체의학 분야의 개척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립선 암 환자분들이 특히 식이 관련하여 많이 궁금해하시는데, 먼저 전립선암 관련하여 가장 논란이 많은 토마토부터 말씀을 드리면, 토마토에 풍부하다고 알려진 라이코펜에 대해서 다양한 임상 연구가 있어 왔으나 암 예방에 효과가 있다 없다라는 연구가 중구난방으로 보고되어 미국 FDA에서도 이를 암 치료에 사용하는 것은 허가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전립선암이 진단된 이후 재발하거나 호르몬 치료 등 전신치료를 시행해야 하는 진행성 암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외에도 효과가 명확히 입증되지는 않았으나 도움이 될 수도 있는 식품들에는 콩, 석류, 녹차 추출물, 셀레늄 등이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특별히 부작용이 없는 식품들이므로 영양제처럼 드시는 것은 괜찮다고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오메가3의 경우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최근 우리나라 연구진이 전립선암의 임파절 전이에 지방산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밝혀내 세계적인 이슈가 된 바 있었는데, 이 오메가3가 이러한 지방산의 일종이기 때문에 기존에는 전립선암 환자에서 오메가3 복용을 추천하는 문헌들이 많았지만 이에 대해서 신중히 고려해야 하는 시점이 된 것 같습니다. 이러한 지방산을 고려한 적절한 식이요법에 대해서 기술한 미국 암연구소의 권고안을 간략히 정리하면, 당연히 지방산이 많은 붉은 고기 및 우유 등의 낙농 제품은 금지하여야 하며, 대신 닭, 오리와 같은 가금류 또는 생선의 섭취를 권장합니다. 물론 채소를 많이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되어 있으며, 특히 전립선 암으로 치료 중인 환자의 경우는 포화지방산을 엄격히 제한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만 오메가3와 같은 불포화 지방산은 위험성이 다소 낮기 때문에 생선, 호두 등의 견과류, 그리고 달걀 흰자 등은 섭취하여도 된다고 하였으나 앞서 말씀드린 바대로 과량의 섭취는 당연히 좋지 않습니다. 짧지만 이런 내용들이 시청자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